편의점 돌아다녀도 없어서 못 먹었어요.
세 군데 가봤는데 인기가 많아서 다 팔렸대요. 아, 그래서 그거 진짜 먹고 싶었는데.
최근 전국을 강타했던 간편식이 있었는데요. 바로 대만식 비빔국수 마장면입니다. 대중에게 사랑받게 된 마장면은 사실 KBS 프로그램 편스토랑을 통해 재탄생한 메뉴인데요. 6명의 스타가 직접 레시피를 개발합니다.
이경규의 마장면. 이경규의 마장면.
계속해서 새로운 메뉴들이 탄생하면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이런 이슈는 5조 원 규모를 바라보고 있는 간편식 시장의 영향력을 가늠하게 합니다.
예전에는 간편식이라고 하면은 한 끼를 대충 때운다라는 그런 느낌이 강했었는데요. 최근에 소비자들은 자신의 심리적인 만족을 추구하는 그런 가심비 트렌드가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끼 식사를 하더라도 제대로 된 어떤 요리와 같은 그런 식사를 하고 싶은 트렌드가 늘어나면서 당분간 프리미엄 간편식 열풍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선홍빛 소고기를 곱게 올리고 먹음직스럽게 굽는 이곳. 마치 고급 레스토랑의 주방 같죠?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스테이크. 보다 편하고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 최근 생겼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레스토랑이 바로 대형마트 한가운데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고객님들이 직접 고객 매장에서 쇼핑을 하다가 직접 고른 재료로 간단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게 쿠킹해 드리는 곳입니다. 주요 고객층은 평일에는 20, 30대 직장인들, 주말에는 30, 40대 이제 가족 단위 이렇게 많이들 오시고 있어요.
이곳은 식재료를 직접 골라 구매할 수 있고요. 여기에 2,000원 정도의 추가 비용을 지불하면 즉석에서 스테이크를 구워줘 식사까지 할 수 있는 그로서란트입니다.
소고기는 미디움으로 해주세요.
합리적인 가격은 물론 요리 전문가의 손길로 조리해 최상의 맛으로 스테이크를 즐길 수 있습니다. 또 토마토나 아스파라거스와 같은 구운 채소도 곁들여 제공해주는데요. 모두 2,000원 쿠킹 비용 안에 포함되어 있는 서비스입니다.
가격이 비싼데 일반 레스토랑이나 그런 데보다 가격이 3분의 1 가격이라 고객님들이 좀 많이 찾고 있어요.
가격이면 가격, 맛이면 맛. 게다가 먹고 나서는 설거지 같은 뒤처리도 없으니 손님들은 몰릴 수밖에 없겠죠.
집에 가서 안 해 먹어도 되고 또 식당에 가서 뭐 이 정도 먹으면 훨씬 더 비싼 금액인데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가족 단위 손님도 많습니다.
일단 제가 구운 것보다는 맛있는 것 같고요. 집에서 고기를 구워 먹으면은 냄새도 나고 불편한데요. 여기선 직접 구워주시니까 좀 편하고 좋네요.
육류 조리뿐만 아니라 샐러드나 각종 과일을 즉석에서 착즙하는 서비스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중 소비자들의 만족도가 특히 높은 건 해산물 코너인데요. 까다로운 손질을 대신해 줄 뿐만 아니라 가격 때문에 자주 먹지 못하는 랍스터도 일부분만 구매해 먹을 수 있습니다.
저 랍스터 진짜 하나 다 먹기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도 많이 드시겠네요.
예, 예. 예, 이제 랍스터를 한번 먹어보는데 가격이 너무 부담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꼬리 정도만 해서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조리법은 버터구이 외에도 찜과 같이 기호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껍질 단단한 종류는 이제 보통 집에서 그냥 가위로 하시기 힘드신데 이제 여기서는 손질까지 다 해서 드리니까는 바로 간편하고 맛있게 드실 수 있고요.
대형 오븐이나 찜기와 같이 전문 조리 장비로 음식을 만들다 보니 가정집에서 내기 힘든 퀄리티의 맛도 구현할 수 있고요. 판매하고 있는 재료도 다양하니 랍스터 외에도 연어 스테이크나 장어 구이와 같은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습니다.
양이 많거나 또 이제 금액이 비싸다면 또 모르는데 양을 내가 조절해서 이렇게 예, 조절해서 뭐 이렇게 먹을 수도 있고 또 가격이 또 금액이 그렇게 뭐 저기 비싸지.